안녕하세요. 스마일트럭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천이십 년 시월식 현대 올뉴마이티 삼 점 오 톤 광폭 윙바디입니다. 중고 트럭을 찾고 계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주목해야 할 차량입니다. 단순히 연식이 좋은 차량이 아니라 실용성과 경제성을 모두 갖춘 이 트럭이 왜 최고의 선택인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차량 스펙 및 특징. 차종, 현대 올뉴마이티 삼 점 오 톤 광폭 윙바디. 연식, 이천이십 년 시월. 변속기, 앨리슨 자동 변속기 오토미션. 엔진 백칠십 마력. 적재함 크기, 길이 오 미터 칠십, 높이 이 미터 이십, 폭 이 미터 이십팔입니다. 주행거리 삼십만 킬로미터입니다. 적재 능력, 팔레트 열 장 적재 가능합니다. 이 차량을 추천하는 이유입니다. 첫째, 운전이 편안해야 합니다. 트럭 운전은 하루 종일 이루어지는 일이기 때문에 운전자의 피로도가 적어야 합니다. 이 차량은 앨리슨 자동 변속기를 장착하여 운전 피로도를 획기적으로 줄여줍니다. 장거리 운행을 하다 보면 수동 기어 변속으로 인한 피로감이 상당한데 이 차량은 부드러운 변속으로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또한 오토미션을 선호하는 운전자라면 더욱 만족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둘째, 넉넉한 적재 공간이 필수적입니다. 적재함은 팔레트 열 장을 실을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이 넓습니다. 공간이 부족해 여러 번 운행해야 한다면 그만큼 연료비와 시간 낭비가 발생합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대량 적재가 가능하여 보다 효율적인 운행이 가능합니다. 특히 물류, 유통, 이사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에게는 큰 강점이 될 것입니다. 셋째, 경제적인 연비와 강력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트럭 운행에서 연비는 곧 비용 절감과 직결됩니다. 백칠십 마력의 엔진이 탑재된 이 차량은 적재량이 많더라도 강력한 힘을 유지하면서도 연료 효율성이 뛰어납니다. 장거리 운행이 많거나 도심 내 잦은 정차와 출발이 필요한 경우에도 연료 소모를 줄여주어 경제적인 운행이 가능합니다. 넷째, 차량 관리 상태가 최상급입니다. 중고 트럭을 구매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바로 관리 상태입니다. 이 차량은 정기적인 점검을 받아왔으며 철저한 정비를 통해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쁜 일정 속에서 신속하게 차량을 운영해야 하는 분들에게 최적의 조건을 제공합니다. 빠르게 운행을 시작할 수 있는 트럭을 찾고 계신다면 이 차량을 선택하는 것이 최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다섯째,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화물 운송뿐만 아니라 가구 운송, 유통업, 이사업 등 다양한 업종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광폭 윙바디 차량이기 때문에 대형 화물도 손쉽게 적재할 수 있으며 필요에 따라 다양한 화물을 안전하게 운반할 수 있습니다.
적재 공간이 넉넉하고 효율적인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운송업계에서 활용도가 매우 높은 차량입니다. 좋은 조건을 가진 차량은 금방 거래가 이루어집니다. 고민하는 동안 다른 분이 먼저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필요한 분들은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중고 트럭이 아니라 실제 운행에서 최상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관리된 차량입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운행을 위해 스마일트럭이 함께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